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네, 정말 오늘이 완전 마지막이잖아요. 1차에. 네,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앵콜을 즐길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 앵콜 마지막인 거인 만큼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한번 신나게 출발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다 같이 이 만두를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들 만두 좋아하세요? 네, 그럼 됐습니다. 만두 이제 만들 건데요. 만두 다들 만드실 줄 아시죠? 예, 많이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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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하시면 되거든요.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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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너무 잘하셨고요. 네, 다음. 이제 다음으로 할 것은 저희가 또 이 라스베가스로 떠나는데, 라스베가스에서 저희가 신명나는 이 반짝반짝 춤을 추거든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반짝반짝 춤 좋아하시나요? 네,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걸로. 네, 하지만 오늘만큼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이에요. 진혁이의 꿈을 이 미오 프라텔로에서 이뤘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태어나서 큰 함성을 혼자 단독으로 받아본 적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한테도 자랑을 했다고 하네요. 네, 그러니까 오늘 마지막이니만큼 이제 진혁이의 이제 솔로가 시작되기 전에 제가 한번 부탁을 드릴 테니까 큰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네, 여러분들 바로 그 시간입니다.
자, 만두 만두.
여러분들이 가장 자신 있어하는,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는 그 만두를 만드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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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I need you.
네, 여러분들 신명나게 흔들어 보세요.
자, 한 번 더. 자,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전방에 함성 발사 준비되셨나요? 네, 자, 진혁군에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소리 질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갈까요?
막공 소감으로 가시죠.
뭐라고요?
제 소감을 또 말해야 되는 시간이 있거든요.
아, 막공 소감으로?
네. 아, 예.
좋습니다.
막공 소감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진짜 저희 미오프라텔로의 1차죠.
네.
모든 공연이 이로써 종료가 되었네요. 정말 시간이 참 빠르다고 느껴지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긴 기간일 수도 있고 짧은 기간일 수도 있는데 그간에 뭔가 추억들이 이렇게 스쳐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뭔가 소감도 약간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이 기분이 어떤지 좀 들어보고 싶잖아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네.
어떠세요?
아, 저부터요?
네.
저는 스티비 역을 맡았던 박준형이라고 합니다.
우선 또 이렇게 3개월 동안 되게 너무 사랑했던 이 미오프라텔로 공연이 끝난다는 게 좀 진짜 슬프네요. 사실 공연하면서 너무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즐겁게 공연을 했는데 뭔가 시간이 되게 그래서 금방 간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게 공연을 해서 너무 금방 간 것 같고 또 이렇게 좋은 형들이랑 또 동생이랑 또 이렇게 같이 공연할 수 있어서 되게 너무 좋았고 좋은 사람들이어서 더더욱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또 앞으로 우리 형들 또 동생 다른 곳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또 극장 많이 방문해 주시고 또 늘 응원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그 질문이 있는데, 네, 가장 그 좋은 사람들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우리 진혁, 옆에 있는 진혁이와 이 동현이 어떤 점이 좋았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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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점이 좋았는지?
네.
아, 사실 동현이 형이랑은 제가 여기서 처음 만나가지고 초반에 되게 서먹서먹했는데,
그랬나요? 저는 그러지 않았는데요.
아, 형 솔직히 그랬잖아요.
아, 솔직히 <laughs> 좀 그랬죠.
<laughs> 아, 근데 이제 형이 공연하면서 너무 되게 편하게 대해주고 또 이렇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동생이 마음 편하게 대해주는 형이 뭐 그런 게 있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형이랑 되게 공연을 편하게 했던 것 같고 또 형이랑 그렇게 편해지니까 공연할 때도 더욱더 믿음이 가고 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좋았고 저희 진혁이 형, 사실 진혁이 형은 좀 멋있더라고요. 형이 사실 처음에 그 고음을 잘 냈는데 고음 내는 거에 되게 좀 어려워했었는데 사실 진짜로 지금 보면은 형 득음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내심 마음속으로 형 진짜 좀 멋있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유, 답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굉장히 열심히 답변해 주셨네요.
아, 예. 제 진심을 얘기한 겁니다.
네, 우리 그런 감사합니다.
예. 예.
진혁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근데 형 진짜 득음했어요. 너 진짜 깜짝 놀랐어. 알았어, 알았어.
그 소감.
아, 제 차례인가요?
네.
네, 안녕하세요. 치치 역을 맡은 이진혁입니다.
사실 실감이 잘 안 나네요. 지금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그러네요. 네.
그렇죠. 실감이
일단 우선 너무 좋은 작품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 특히 또 이 콤프레서 마지막 시즌으로 또 이 공연을 사실 뭐 다른 데서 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마지막인 거잖아요, 저희.
그렇죠.
네. 그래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진짜 진짜 재밌게 즐겁게 연습을 했거든요. 사람들도 되게 어려운 사람들 하나도 없고. 왜 그렇게 웃어요?
어떻게 웃죠?
<laughs> 아무튼 그래서 너무 막 다 친근하고 작품도 재밌고 막 그런 좋은 분위기 속에서 정말 재밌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벌써 끝이라니.
울지 말고.
<laughs> 잘 실감은 안 나는데 일단 오랜만에 이렇게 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도 하면서 이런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거든요. 다음엔 좀 더 신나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끝이 나버려서 좀 많이 아쉽네요. 그리고 또 우리 동현이 형 덕분에 제가 이 무대 위에서 소원을 정말 많이 이루고 꿈도 많이 이뤘거든요. 또 이런 공연이 어디 있을까. 너무 즐겁고 행복한 공연이었습니다. 항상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도 불구하고 꼭 찾아와서 같이 즐겁게 즐겨주시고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써니보이 역할을 맡았던 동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 공연을 예전에 보고 언젠가 한번 해보면 좋겠다. 왜냐면 제 친구 이다미가 하는 공연을 봤거든요. 보면서 저 써니보이 역할하면 굉장히 재밌겠다는 생각을 정말로 했었는데 이렇게 저 막상 하게 되니까 굉장히 신기했고 또 이 공연을 하면서 매 공연을 올릴 때마다 공연에 당연히 애정이 들어가겠지만 이 공연은 공연하는 도중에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빨리 갔구나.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 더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또 애착이 많이 갔는데 또 신기한 거는 다른 작품과는 조금 다르게 뭔가 관객분들의 애정까지도 좀 약간 느껴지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너무 좋은 작품에 이렇게 마지막 시즌에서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너무 행복하고 운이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일단 제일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잠깐 한 달 정도 쉬었다가
아,
다시 써니보이로도 돌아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요. 예, 좀 그때까지 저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또 약간 어필도 하면서, 네, 정말, 예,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네, 다 이제 소감도 들었고 정말 이제 끝났잖아요.
네. 네. 네네. 네.
네,
끝이에요?
뭐 좀 아쉽죠.
예, 끝이죠. 뭐 앵콜이요? 앵콜 방금 했잖아요.
한 번 더. 와.
아, 앵콜 한 번 더요? 가능한가요? 가능하다면 그 전체 조명 암전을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그게 가능 안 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정말 앵콜 딱 한 곡만 해볼까요?
네. 그러면 다 같이 즐겨보는 걸로 해볼까요?
저는 하고 싶은 노래가 있는데요.
어떤 노래죠?
앵콜을 한다면?
네. 어떤 노래?
그럼 저희 일단 카메라 놓고 다 같이.
네. 그쵸. 다 같이 즐겨보는 걸로.
다 같이 부를 수도 있고.
아, 별로예요?
다 같이 한번 즐겨보면 안 될까요? 그러면 카메라를 다 넣고 한번 저희 즐겨봅시다.
그렇죠. 예. 예, 카메라 놓고 그러면.